밤에 가만히 앉아 있다가 문득 이런 생각이 든 적이 있으실 겁니다. 올해 내가 뭘 했지? 분명 열심히 살았는데 기억나는 건 많지 않습니다. 어릴 적 여름방학은 그렇게 길더니 지금의 일 년은 눈 깜짝할 사이에 사라집니다. 시간이 정말 빨라진 걸까요? 아니면 우리가 달라진 걸까요? 시간은 누구에게나 똑같이 흐릅니다. 시계는 나이를 보지 않습니다. 하지만 느끼는 시간은 다릅니다. 열 살 아이에게 일 년은 인생의 십분의 일입니다. 오십 살 어른에게 일 년은 고작 인생의 오십분의 일입니다. 비중이 달라지면 체감도 달라집니다. 미국의 작가 앤디 루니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인생은 두루마리 휴지와 같다. 끝에 가까워질수록 더 빨리 풀린다. 하지만 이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뇌는 시간을 직접 느끼지 않습니다. 기억의 밀도로 시간을 계산하며 뇌는 시간을 기억으로 판단합니다. 어릴 때는 모든 것이 처음이었습니다. 첫 등교, 첫 친구, 첫 여행, 첫 설렘. 뇌는 이 모든 순간을 선명하게 저장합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하루는 반복됩니다. 회사, 집, 회사, 집. 어제와 오늘의 차이가 없습니다. 뇌는 이렇게 판단합니다. 중복이다. 저장할 필요 없다. 그래서 시간을 압축합니다. 돌아보면 기억이 없고 기억이 없으니 시간도 사라진 것처럼 느껴집니다. 기억이 없으면 시간도 없습니다. 뇌는 예측 가능한 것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뇌가 깨어나는 순간은 언제나 예상 밖일 때입니다. 첫 데이트 전날 밤, 잠이 오지 않던 그 감각, 그것이 도파민입니다. 하지만 삶이 익숙해지면 설렘은 줄어듭니다. 내일을 이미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설렘이 사라질수록 도파민도 함께 줄어듭니다. 회의, 점심, 보고서. 모든 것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도파민이 줄어들면 뇌는 시간을 촘촘히 기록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루는 짧아지고 일 년은 순식간에 지나갑니다. 시간의 역설, 고통스러운 시간은 왜 느리게 갈까요? 플랭크를 해본 사람은 압니다. 일 분이 얼마나 긴지. 군대에서 시계를 본 사람도 알 겁니다. 시간이 멈춘 것 같다는 느낌을. 고통스러운 시간은 뇌가 계속 경고를 보내는 시간입니다. 지금 여기에서 도망칠 수 없다. 그래서 느리게 갑니다. 하지만 우리가 원하는 건 고통이 아니라 충만함 속의 느린 시간입니다. 스토아 철학자들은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문제는 시간이 아니라 태도였습니다. 로마의 철학자 세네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사는 시간이 짧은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 시간을 낭비하는 것이다. 우리는 현재에 살지 않습니다. 과거를 후회하고 미래를 걱정합니다. 그 사이에서 지금 이 순간은 사라집니다. 뇌가 기록하지 않는 시간, 철학자들은 이것을 죽은 시간이라 불렀습니다.
메멘토모리, 죽음을 기억하는 이유. 스토아 철학자들은 매일 이렇게 되뇌었습니다. 오늘이 마지막일지도 모른다. 이 말은 삶을 우울하게 만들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반대입니다. 오늘이 마지막이라면 커피 한 모금도 바람 한 줄기도 대충 넘기지 않게 됩니다. 그 순간 시간은 느려집니다. 그러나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시간을 다시 늘리는 방법이 있습니다. 뇌를 속이는 가장 현실적인 기술입니다. 첫째, 일부러 낯선 길을 선택하십시오. 익숙함은 시간을 삭제합니다. 둘째, 하루에 하나는 처음을 만들어 보십시오. 작을수록 좋습니다. 셋째, 기록하십시오. 글, 사진, 메모 무엇이든 괜찮습니다. 기록된 하루는 뇌에게 사건이 됩니다. 넷째, 현재에 머무르십시오. 설거지를 할 때 물의 온도를 느끼고 밥을 먹을 때 씹는 감각을 느껴보십시오. 그 십 분이 놀랍도록 길어집니다. 우리가 늘려야 할 것은 이것입니다. 고대 그리스인들은 시간을 두 개로 나누었습니다. 크로노스, 측정되는 시간. 카이로스, 경험되는 시간. 크로노스는 늘릴 수 없습니다. 하지만 카이로스는 가능합니다. 우리가 늙는 것은 시간 때문이 아닙니다. 기억 없이 살아온 순간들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인생의 속도는 멈출 수 없습니다. 하지만 체감 시간은 선택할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가 압축 파일로 저장될지 하나의 장면으로 남을지는 지금 이 순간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 지금 여기에 머무르십시오. 그것이 시간을 되찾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마음을 들려주세요.